예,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passive voice, 수동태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수동태라는 거는 그 당해지는 그 수동적인 상황을 강조하는 겁니다. 자, 내가 능동으로 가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이 일어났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. 수동적으로. 예를 들어서 예문을 통해 살펴볼게요. The bag was stolen by him. 그러니까 그 가방이 훔쳐졌다는 거죠. 그 상황, 가방이 훔쳐졌다는 상황. 누가 그 가방을 훔쳤냐, 그것보다는 가방이 훔쳐진 그 수동적인 상황에 대해서 강조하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 예문 살펴볼게요. The glass was broken by him. 유리가 부서졌다. 그에 의해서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리가 부서진 그 상황을 강조하는 거예요. 자, 이거 수동태를 어떻게 쓰냐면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사용합니다. 과거분사라는 것은 그 자체에 수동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영어에서 특별한 형태의 동사의 형태입니다. 자, 이렇게 수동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